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제사십팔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예선 그룹 A죠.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. 토마스 장님의 조합입니다. 얼티메이트 발키리 오버 익시드 대시 플러스 익시드 칩 나인. 자, 그리고 거기 맞선 상대로는 저랑 같이 간짝침을 로어 바하무트 기가 베어링 대시 식스. 아, 신청은 간결하게 좀 써주세요. 자, 디비 스타디움에서의 얼티메이트 과연 어 괜찮아. 오, 크, 크게 한 방. 아, 그래도 이렇게 한 방이 있어. 그래도 얼티메이트가. 자, 스태미너전은 아무래도 이제 베어링 대시가 유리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, 또 익시드 칩이 일단은 접시축이기 때문에 어, 역회전 상황에서 어떤 효과를 보일지. 오, 드로우? 어, 드로우는 좀 예상 외인데, 어, 러버, 러버, 러버날이 이제 역회전 흡수 효과를 냈던 건가? 뭐, 어, 어쨌든 예상 외네요. 어, 역회전이라서 가능하지 않았나 싶었는데, 자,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. 아, 로어가 스핀. 자, 생각 외로 스핀 차이 별로 안 나네요. 어, 얼티메이트 가능성이 있는 건가? <laughs> 오, 크게 한 방 먹였어요. 자, 아, 이게 익시드가 이제 외곽에서 이렇게 체류하는 게 문제란 말이지. 항상 내경으로 못 들어온단 말이지. 아, 스태미너전은 과연? 어, 또 드로우. 생각 외로 스태미너전 잘하고 있네요. 저, 어우, 긴 경기가 될 수도 이게 아야, 아, 밥 그래, 로어 이 카운터로 튕겨보내는 거를 조심해야 돼. 아, 아, 오래 갈 줄 알았는데 로어 바하무트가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
자, 이어지는 그룹 A조 두 번째 경기, 냉수마찰님의 조합입니다. 제트 아킬레스 원에스 일레븐 익스텐드 플러스. 자, 그리고 거기 맞선 상대로는 에이스님의 조합입니다. 프로미넌스 벨리알 오버 아토믹 텐. 자, 이 체급차로 인한 어드밴티지를 조금 줄 거예요. 자, 그, 어, 프로미넌스 쪽으로 선공을 먼저 하는 걸로. 자, 그렇다고 해도 결과에는 그렇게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은데, 자, 역시나 프로미넌스. 자, 두 번째 배틀 오버라도 나오지 않는 한 이제, 어, 제트, 제트가 이길 확률은 좀 많이 희박하겠죠? 어... 아이고, 프로미넌스 스핀. 자, 제트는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고 봐야 되겠군요. 아, 죽었다 깨나도 이 디비 스타디움에서 <laughs> 어, 이 템플의 제트 가지고는 오버 내기가 힘들겠죠. 역시나. 자, 스핀으로 마무리가 됩니다. 프로미넌스 벨리알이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사십팔 회 토너먼트의 그룹 A조 예선전 경기가 모두 종료되었고요. 저는 B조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